이 매혹적인 뒷모습에 빠져들어 그녀가 승려 혼자 떠나다니 새침하고 조용한 걸음걸이 기분이 좋을 땐 춤을 추며 걸어 그녀 이름은 견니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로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로.
전곡항에 왔는데요. 바지락 칼국수하고 회덮밥 그리고 새우구이 파는 집이 많습니다. 백합 칼국수도 주문했어요. 반찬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나왔다. 아, 맛있겠다. 되게 맛있네요. 백합 쪽에. 왼쪽이 서해랑케이블카 주차장이에요. 저는 차가 햇빛에 노출되는 게 싫어서 아래층에 있는 실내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오늘 케이블카 타러 온 건 아니고 여기다 주차를 하고 걸을 수 있는 둘레길이 생겼다고 해서 그 둘레길을 걸어왔습니다. 입구가 저쪽인 것 같으니까 저쪽을 향해 걸어가 봅니다. 서해랑케이블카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나오면 돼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제 길이 있거든요. 여기를 오늘 걸어보려고 왔습니다. 가볼까요? 화성 국가지질공원 여기로 온 건데요. 지금 불안한 게 여기 또 써있네요. <laughs> 공사 중.
또 가다가 길이 막힌 건가? 불안하게 왜 이런 게 있는 거야 또. 공사 중이라는데요. 아, 이거 하나 때문에 왔는데 또 이러면 곤란한데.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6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건물을 두고 옆쪽에 작은 산이 있고, 이게 알고 보면 아랫부분이 퇴적암층이고, 이 산을 핑 둘러서 바다 위로 수변길을 조성한 거예요. 보니까 그러네요. 근데 파도가 막 쳐주면 멋있는데 파도가 아예 없네요. 유턴 200m 전 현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공사를 해야 되니까 하는 건데 아쉬운 마음은 어쩔 수 없네요. 유턴하라는데요. 길이 끝났네요. 돌아가는 길이 참 예쁘네요. 하늘에 케이블카도 날아다니고 바다 색깔도 예쁘고요. 하늘 색깔도 예쁘고요. 바람도 시원합니다. 갑자기 웬 파도? 다시 입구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쪽 내려가는 길로 내려가 보려고요. 약간 고고한 색깔이네요.
아래에서 보니까 멋있네요. 저 데크에서 보는 것보다. 저쪽에 등대가 있어서 등대 앞에 가보려고 합니다. 등대 앞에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옆에 갈매기들이 많아가지고 등대 쪽으로는 그만 걸어가려고요. 요트가 참 많은 전곡항이네요. 누에섬이 보이네요. 저기 케이블카 탑승장 건물 뒤쪽으로 산에 올라가는 데크가 있다 하거든요. 그 산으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나비 케이블카 탑승장 지나쳐서 올라갑니다. 건물 보니까 안에 이마트 24가 보이네요. 건물 뒤쪽으로 흡연구역도 있습니다. 데크가 보이네요. 전망대까지 50m만 올라가면 돼요. 올라가 봅시다. 50m면 뭐 금방이죠. 너무 금방 왔습니다. 1분? 와, 너무 예쁜 버섯이다. 가족 버섯. 얘는 커플 버섯. 얘는 나홀로 버섯. 너는 홀로 있는 게 꼭 나를 닮았구나.
아, 시원해. 경치도 좋고. 이쪽은 왼쪽 경치. 저 섬에 뭘 만들려는 건지 한창 공사 중이네요. 가을 꽃들이 피었습니다. 산에서 다 내려왔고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케이블카 탑승장 건물 안에 들어가서 깨끗한 화장실도 이용하고 옥상에 전망대거든요. 옥상에서 또 전망 보고 아까 밖에서 보니까 이마트 편의점 있었거든요. 거기서 차에서 마실 음료수 하나 사서 집에 가면 되겠네요. 장단콩 팥빙수, 망고 빙수, 카페에서 빵도 파네요. 팥빙수도 팔고. 케이블카 옥상 전망대 왔습니다. 저쪽 건물 뒤쪽이 처음에 여기 도착해서 먹었던 칼국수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데크길 입구, 바다로 내려가는 길 계단도 있고요.
예, 예, 예.
여기가 빨간 등대 가는 길, 아까 걸어가 봤던 곳이에요.
아, 아니고 온도를 아, 안, 지금 챔버가 다 돌아가고 있어서 옆에 쓰지는 못하는데, 청방장님.
그리고 누에섬 회덮밥 하나 주문했습니다. 반찬은 이렇게 나오네요. 세 가지. 회덮밥이 나왔는데요. 국물이 아주 크게 나왔습니다. 이게 테이블에 있길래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뒤를 돌려보니까 청년이에요. 완전 얼큰하게 먹고 있습니다.